저도 진안에서 한 팔 년 정도 같이 마을 사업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오천초등학교가 아마 폐교 위기에 있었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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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런 폐교 위기에 있는 학교에 대해서 그 마을 사람들은 뭐 물론이고 군 전체가 사실 위기감이 없어요.
음,
그런 과정에서 이게 이제 지역의 어르신들이야 뭐 이제 자녀들도 뭐 다 성장했으니까 뭐 초등학교 관심 갖지 않는 이런 추세에 그, 그 축제를 통해서 학교가 폐교되는 거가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를 한번 드러내보자 그런 계기를 한번 만드는 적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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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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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축제 개막식 때 대개 마을 어른들이 무대를 만들고 올라가고 하는데 걔네들을 전교생이 그때 열두 명인가 그랬어요.
예, 예, 어, 예, 예,
걔네들을 무대에 올리자. 그래서 우리 학교가 이렇게, 어, 폐교 위기에 있다는 걸 한번 그냥 자연스럽게 알려줘 보자. 그래서 그때 특별히 김성환 교육감님을 모셨죠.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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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이런 상황이다 우리가. 그랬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아, 이건 우리가 지역에서 살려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뭐 아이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런 계기가 됐는지 또 귀농하는 사람들도 글로 귀농을 많이 적극적으로 해주고 그랬는데 저도 이 학교 교육이라고 하는 게 예전에는 닫힌 공간이었잖아요. 학교가 다 알아서 할 일이. 뭐 학교가 아이들 해서 졸업시키기만 하면 뭐 문제가 없다 이렇게 봤는데 이게 그렇게 갖고는 학교가 혼자 떠안을 문제가 아니고 지역과 얼마나 문을 여느냐의 문제가 똑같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어,
그래서 고산에서 처음에 그런 교육공동체를 만들 때도 화두는 그런 거였습니다. 이게 어, 농촌을, 그러니까 작은 학교가 좋아서 오는 사람들이 작은 학교만 혜택 보고 갈 게 아니라 지역에 남아야 되는 거를 만들어야 된다. 그건 결국 지역이 할 일이다. 이렇게 해서 고산 교육공동체가 이제 그런 역할을 해보자. 그래서 저는 뭐 맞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학교도 지역사회에 개방을 하게 되고 지역도 학교가 그냥 음, 학교 문제로만 될 게 아니라 지역이 같이 해야 된다는 거에 공감대를 형성하는 과정이 저는 뭐 살리는 길에 첫, 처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주 중요한 학교가 지역 속에서 섬으로 존재하면 안 되고, 예, 그런 것을 굉장히 선도적으로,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모델, 어쨌든 처음에 하셨던 그런 것들이 다소 아쉬운 점도 없진 않겠지만 그 모델을 바탕으로 삼아서 뭔가 전북의 이 작은 학교들과 지역을 연대해가는 이런 교육, 그리고 이게 삶 속에 우리가 말로는 삶과 교육이 일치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렇죠. 예. 네.
배운 대로 살아야 된다. 근데 저는 그 말보다는 이게 사, 삶 속에서 배움이 있어야 된다. 애들이 학교라고 하는 섬 같은 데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이 살아있는 그, 그 장이 바로 지역사회잖아요. 그 안에서 배움을 아이들이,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이론적인 것 정도 좀 배우고 그런 걸 실천해 본다 할지 확인해 본다 할지 뭐 이런 거 할 때가 지역에서 그렇게 제공해 줘서 아 나는
그러니까 예전에는 마을에서 애들을 키운다 이런 얘기를 아주 자연스럽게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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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게 이제 공동체가 다 깨지고 다 고령화되면서 어르신들, 지역에서 어르신들을 만나도 뭐 별 표정이 없고, 또 어르신들도 지역에서 아이들을 만나도 그냥 뭐 학교 다니는 애들이구나 이랬는데, 저희가 그런 거를 하고 나서는 아이들에 대한 관심이 지역에서 가지게 되더라고요.
예, 예, 음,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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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애는 누구네 집 자식인데 뭐 같이 들여다보게 되는, 그러니까 아이가 지역사회에 나와서 보는 행동, 보이는 행동이나 언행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역과 학교가 같이 교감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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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게 다 학교에 맡겨지지 않고 지역도 아이들 교육에 예를 들면 보조자로서 역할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이, 교육공동체는 저는 그게 가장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아이 성장하는 것도 보게 되고, 또 아이들도 지역에 나와서는 아, 우리 지역의 어르신이구나, 그래서 인사를 뭐 잘한다든가, 또 자기가 뭐 도움이 필요할 때는 그냥 아무나 붙잡고 요청한다든가 이런 게 좀 형성이 되는 거죠.
음, 네,
예전에 뭐 어릴 때 뭐 배고프면 꼭 집에서만 밥 먹었나요? 뭐 남의 집에 가서 밥 먹고 밥 달라 그러고, 또 어르신들도 때 되면 뭐 애들 밥 먹이 챙겨 먹여주고 하는 것들이, 그런 게 다시 살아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죠.
음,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 진로 문제를 예전에는 부모만 보게 됐잖아요.
네,
내 자식은 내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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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렇게 좀 하니까, 야, 그 누구는 진로 문제가 어떻게 된대, 뭐 걔는 뭘 잘하던데, 뭐 걔는 그런 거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이런 게 그냥 꼭 뭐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게 되고 또 상의하게 되고 또 그런 거에 대한 조언을 받게 되고 하는 게, 지역사회가 저는 그런 데서 측면에서 아주 굉장히 좀 괜찮아졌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그 지금 하시면서 특히 이제 행정이랄지 특히 교육 당국에게 그런 것들이 잘 안 되게 하려면 어떤 점에서 저희들이 노력을 해야 될지 이런 좀
어, 저희도 예를 들면 완주군과 완주교육지원청이 같이 모여서 어떤 거를 같이 동용한다면 시너지가 훨씬 나잖아요. 근데 지금까지는 다 교육청이 교육청 사업을 하고 또 행정은 또 행정 사업을 하게 되니까 별로 그렇게 시너지가 같은 곳에 투자되더라도 나오지 않는데, 이게 어, 저희가 최근에 했던 거는 교육지원청이 완주군이 뭐를 하-, 사업을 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네네. 음, 행정들. 네. 네. 음,
군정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를 전혀 이제 이해가 없어서 서로 그거를 그 담당 부서하고 같이 만나게 해서 우리는 이런 거를 지금 완주가 하고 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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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 교육지원청의 장학사들은 우리는 이런 거를 지금 완주에서 펼치려고 한다. 그래서 그 접목점이 찾아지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저희가 사회적 경제를 어, 일번지 만들려고 어, 군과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 사실은 그런 사회적 경제에 대한 교육이 뭐 빠르면 뭐 중학교, 더 빠르면 뭐 초등학교까지 아이들하고 경제교육이 자연스럽게 된다면 굳이 뭐 사회에 나왔을 때 또 우리가 처음부터 교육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것도 사실은 교육행정과 이런 행정이 지방자치단체가 만나서 서로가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에 대해서 서로 같이 고민해 준다면 훨씬 좋은데, 저는 이제 행정은 그런 부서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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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담당 부서, 그러니까 공동체 사업을 지원하는 부서라든가 뭐 일자리 만드는 뭐 교육부서 뭐 이런 것들이 그래도 이제 완주는 좀 그 안에서 좀 네트워크를 통해서 다른 부서끼리 뭐 같이 연결한다든가.
예, 음, 음,
교육행정은 너무 일이 많아요. 사실 한 사람이 하는 일이 저는 놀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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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 적용,
예. 그러니까 뭐 업무량이 너무 많은 거에 한 사업 정도로 들어오니까 이 집중적으로 그 사업의 어떤 성과를 만들어내기가 쉬운 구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을 교육만 보더라도 마을 교육 담당 장학사가 마을 교육 담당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거기에 무슨 뭐 업무가 한 서너 가지, 뭐 많은 분들은 한 일곱 가지도 되더라고요.
음, 네,
근데 그 업무를 다 하기에도 버거운데 이 일을 성공해내기가 쉽지가 않죠.
음,
그러니까 그거는 똑같았던 것 같아요. 마을 사업, 공동체 사업도 처음에 에, 진안에서 시작할 때는 계약직 공무원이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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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담 공무원. 그러니까 전담 공무원으로 하다 보니까 그거를 전담을 할 수 있지만 다른 부서의 벽을 못 넘어가는 거죠. 그걸 벤치마킹해서 이제 완주는 이제 한 부서를 완전히 통폐합을 시켜서 공동체 사업을 할 수 있게 했고, 그게 이제 지금은 전국이 다, 아, 모든 거를 한두 사람이 해갖고 안 되고 연계된 사업들을 학과에다 다 몰아야 된다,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그런 추세로 갔는데, 아직도 교육행정은 그렇게 가지 못하고 한 과에 뭐 다양한 일을 너무 많이 하고 계신 게 부하가 걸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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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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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주 중요.
뭐 외주로 나갔다 다시 들어오는 <laughs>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네.
근데 예를 들면 젊은 사람을 들어오게 하는 또 정책은 있잖아요.
네.
행정은 갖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저희도 청년 정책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귀농하는 청년들에게 뭐 주거를 저렴하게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놓고 그들이 완주에서 어떤 일을 할 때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아예 지역에서 자라고 지역에서 공부한 친구들이 지역에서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면 훨씬 더 자기 인프라가 많잖아요.
네. 음, 네. 음, 음, 음.
뭐 지역의 어른들을 다 자기가 네트워크를 할 수 있으니까.